HK이노엔은 유가증권 시장 코스피 상장이 가능한 회사입니다. 그럼에도 빠른 상장을 위해 코스닥 시장에 상장하게 되었습니다. 장기적으로는 안녕하세요, 아이언입니다. 오늘은 곧 청약이 시작되는 HK이노엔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기본 정보입니다. HK이노엔은 7월 29일 목요일부터 7월 30일 금요일까지 청약이 진행이 됩니다. 환불일은 주말을 포함한 4일 뒤인 8월 3일 화요일이 됩니다. 상장은 8월 9일 월요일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주체별 공모 규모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사주조합의 20%의 주식이 배정되어 있습니다. 일반 청약자의 25%, 기관 투자자의 55%의 주식이 배정되었습니다. 공모 규모 및 시가총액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사주조합의 공모 규모는 약 1,200억 원입니다. HK이노엔의 직원수가 1,584명입니다. 1인당 평균 배정 규모가 약 7,538만 원입니다. 우리사주조합의 배정 주식에서 실권이 발생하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일반 청약자의 공모 규모는 약 1,500억 원입니다. SD바이오센서의 모집 규모였던 1,941억 원에 비해 조금 적은 규모입니다. 전체 공모 규모는 약 6천억 원이고 상장 시가총액은 1조 7천억 원이 됩니다. 일반 청약자 증권사별 배정 주식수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청약은 한국투자증권과 삼성증권으로 진행이 됩니다. 두 증권사에 모두 청약하는 중복 청약은 허용되지 않습니다. 한국투자증권과 삼성증권 중에서 선택하여 청약하시기 바랍니다. 한국투자증권에 배정된 주식수가 53.8%로 삼성증권보다 조금 많은 수준입니다. 각 증권사별 청약 한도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투자증권은 온라인 전용의 경우 22,500주를 청약할 수 있고 22,500주의 청약증거금은 약 6억 6,400만 원입니다. 일반 등급은 2배인 45,000주, 우대 등급은 다시 2배인 9만 주, 최고 우대 등급은 일반 등급의 3배인 13만 5천 주를 청약하실 수 있습니다. 한국투자증권은 청약수수료 2,000원이 있습니다. 청약기간 중에도 비대면 계좌 개설을 하시거나 은행을 통해 제휴계좌로 개설하시면 청약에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삼성증권의 청약 한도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증권은 온라인 등급의 경우 29,125주를 청약하실 수 있습니다. 29,125주의 청약증거금은 약 8억 6천만 원입니다. 일반 등급은 2배인 58,250주, 우대 등급은 여기서 다시 2배인 11만 6,500주를 청약하실 수 있습니다. 삼성증권도 고객 등급, 일반 등급의 경우 2,000원의 청약수수료가 있습니다. 삼성증권은 청약기간 중 개설에서는 청약에 참여하실 수가 없습니다. 최소 단위 청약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투자증권의 최소 단위는 10주이고 삼성증권의 최소 단위도 10주입니다. 10주의 청약증거금은 29만 5천원입니다. 이번 청약의 청약시간은 8시부터 오후 4시까지 진행이 됩니다. 균등 배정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증권은 매 청약마다 균등 배정 방법이 다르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이번 HK이노엔의 균등 배정 방식은 50%로 고정이 되는 균등 배정 방식입니다.
청약에 참여한 모든 청약자들에게 동일 수량을 배정하고 남은 주식은 추첨으로 배정을 합니다. 기관투자자 수요예측 결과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총 1627곳의 기관들이 참여하여 1871.36대 1의 경쟁률을 기록하였습니다. HK이노엔의 1871.36대 1은 맥스트의 2122.07대 1, SKI테크놀로지의 1882.88대 1 다음으로 역대 3위의 높은 경쟁률을 기록하였습니다. 수요 예측 분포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기관이 공모가 밴드 상단과 초과로만 수요 예측에 참여하였습니다. 시각화를 통해 살펴보면 상단 초과보다 상단 신청이 더 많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공모가로 정해진 59,000원 미만 수요예측 참여자는 한 건도 없고 59,000원을 초과한 신청도 34.55%나 되었습니다. 중요한 의무보유 확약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의무보유 확약은 건수 기준 12.35%, 수량 기준으로 13.49%를 기록하였습니다. 그런데 의무보유 확약표에 미확약 물량이 제대로 표시되지 않은 것입니다. 항목은 미확약이라고 되어 있지만 의무보유 확약의 건수와 수량을 합한 것과 동일하게 표기되어 있습니다. 의무보유 확약만 보면 거래 실적이 있는 해외 기관 투자자가 한 건도 청약에 참여하지 않은 것으로 오해하기 쉽습니다. 거래 실적이 있는 해외 기관 투자자들은 총 74건의 참여가 있었고 모두 의무보유 확약을 신청하지 않았습니다. 해당 결과도 못 믿어워 수동으로 계산해 본 결과 해당 수치는 맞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HK이노엔의 14.49%는 올해 수요예측이 진행된 종목 중 SD바이오센서보다 조금 높은 수준입니다. HK이노엔의 기관투자자 수요예측 결과는 경쟁률과 분포는 좋지만 그에 비해 의무보유 확약은 조금 아쉬운 수준입니다. 유통물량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공모가 기준 시가총액은 1조 7천억 원입니다. 상장일 유통 가능한 기존 주주가 없어 공모주주들만 상장일 매각이 가능합니다. 상장일 유통 가능 비율은 28%이고 금액으론 4,775억 원이 됩니다. 여기에 의무보유 확약이 제외되어야 합니다. 올해 의무보유 확약의 신청 수량 대비 실제 배정 경향을 반영해보면 기관 투자자의 물량 중 약 200만 주는 의무보유 확약으로 배정이 될 것 같습니다. 예상대로 배정이 된다면 유통 가능 비율은 20.9%로 낮아지고 금액으론 약 3,600억 원 수준이 됩니다. 올해 상장한 종목들과 유통 가능 물량을 비교해보면 상장일 유통 가능 물량은 솔루엠과 비슷한 수준이 될 것 같습니다. 최대 주주는 2년간 주식을 매도할 수 없고 재무적 투자자 3개 회사는 3개월과 6개월 동안 지분을 매각할 수 없습니다. 주식 매수 선택권이나 전환사채, 보통주로 전환되지 않은 우선주가 없습니다. 유통 물량과 관련해서는 매우 깔끔한 상황입니다.
이제 HK이노엔이 어떤 회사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에게 HK이노엔은 숙취해소제 상품인 컨디션을 만드는 회사로 알려져 있습니다. 컨디션은 2019년 약 977억을 판매하여 시장 점유율 1위를 기록하였습니다. 하지만 HK이노엔에서 컨디션이 차지하는 비율은 5%도 되지 않습니다. 컨디션과 헛개수 그리고 기타 상품을 포함하더라도 전체 매출의 8.13%밖에 되지 않습니다. 대부분의 매출은 전문 의약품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HK이노엔은 기능성 음료 회사가 아닌 바이오 회사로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사업 부문별 내수와 수출의 비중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HK이노엔은 거의 대부분의 매출이 수출이 아닌 내수에서 발생하고 있습니다. 전체 매출에서 전문 의약품이 차지하는 비중이 조금씩 높아지고 있습니다. 전문의약품에서 현재 매출과 수익을 발생시키고 있지만 현재 개발 중인 의약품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이 중 가장 주목해야 되는 제품은 K캡입니다. K캡은 이미 국내에 출시가 되었습니다. 이미 위식도 역류질환에 처방이 되고 사용이 되고 있는 약품입니다. 수많은 회사들이 신약을 개발하기 위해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1999년 7월 15일 이후 현재까지 등록된 신약은 33개밖에 되지 않습니다. 이 중 K캡이 있습니다. K캡은 우리나라 30번째 신약으로 2018년 7월 5일 등록이 되었습니다. 연구개발 조직도를 보면 K캡 사업추진본부가 별도로 존재할 만큼 K캡에 대한 기대가 매우 큰 상황입니다. 지금은 우리나라에서만 판매가 되고 있지만 이미 글로벌 라이센스 계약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계약이 반환 의무가 없는 선수금 조건으로 진행이 되었고 임상 및 허가 단계에 따라 추가적인 수익이 발생하게 됩니다. 출시 이후에는 매출액의 일정 비율을 로열티로 받게 됩니다. 아직까지 내수 매출만 있는 K캡이지만 해외 매출이 발생한다면 매출이 더 크게 늘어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HK이노엔의 공모가는 적절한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공모가를 산출하기 위한 가치산정 방법으로 PER가 아닌 EBITDA를 사용하였습니다. 가치산정법을 통한 주당평가가액은 70,959원입니다. 공모가보다 20.27%가 높은 상황입니다. 미래 수치가 아닌 2020년 2분기부터 2021년 1분기까지의 EBITDA를 사용하였습니다. 가치 산정을 위해 사용된 지표가 2020년 2분기부터 2021년 1분기까지였습니다. 이런 경우 2021년 1분기 매출이 높아서 이용하는 경우도 있지만 HK이노엔은 2020년 수치를 사용하는 것보다 오히려 조금 낮아진 상황입니다. 2020년 2분기부터 2021년 1분기의 지표를 이용하는 것은 큰 문제가 없어 보입니다. 가치 산정을 위해 비교 그룹으로 선택된 회사는 유한양행, 종근당, 대웅제약입니다. 의약품 시장의 점유율을 보면 유한양행이 업계 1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종근당과 대웅제약도 HK이노엔보다 매출이 더 많은 상황입니다. 만약 EBITDA가 아닌 좀 더 대중적으로 많이 사용되는 PER를 이용한다면 어떤 결과가 나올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유한양행의 PER는 22.8, 종근당은 16.4, 대웅제약은 유한양행과 종근당보다 높은 78.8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세 회사를 단순 평균하면 39.3이 됩니다. 여기에 HK이노엔의 2020년 지배주주 순이익인 670억을 적용하면 주당 평가가액은 EBITDA 방식보다 약 2만원이 높은 91,202원이 됩니다. 하지만 대웅제약의 PER가 높아서 평균을 끌어올린 결과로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사실 대웅제약의 PER가 높은 게 아니고 유한양행과 종근당의 PER가 낮은 상황입니다. 유한양행의 지표를 살펴보면 2020년 영업이익에 비해 당기순이익이 일시적으로 매우 높아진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해당 상황을 자세히 살펴보면 2019년 말 군포공장 부지를 1975억 원에 한국주택공사로 매각을 하였습니다. 공장 부지를 매각한 차익이 일시적으로 당기순이익을 높였고 2020년 기준 PER가 낮아 보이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종근당은 이전 고점에 비해 큰 폭으로 주가가 하락한 상황입니다. 코로나 치료제 조건부 허가 실패, 식약처 의약품 제조 판매 중지 소식이 시장에 알려지면서 주가에 영향이 있었습니다. 종근당은 주가가 크게 하락하여 PER가 낮아 보이는 상황입니다. 비교그룹인 3개 회사의 3년간 매출액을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HK이노엔은 2020년 합병이 진행되어 2018년, 2019년과 2020년에 매출 순이익을 비교하는 것은 차이가 있을 수도 있는 점 주의하셔야 합니다. 이런 점을 감안한다고 해도 큰 폭의 차이를 보였던 비교그룹과의 매출 격차가 점점 줄어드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영업이익을 비교해보면 매출과 달리 비교그룹과 충분히 비교가 가능한 수준입니다. 1분기 매출은 상대적으로 좋지 않은 상황이지만 매출에 비해 여전히 영업이익이 높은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정리해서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HK이노엔은 상장하면 종근당과 대웅제약 사이의 시가총액이 됩니다. 매출액은 비교그룹 대비 상당히 낮은 상황입니다. 하지만 영업이익은 유한양행과 대웅제약보다도 높습니다. 영업이익은 높지만 순이익은 비교그룹 대비 낮은 점이 조금 아쉬운 상황입니다. PBR은 유한양행과 비슷한 수준이고 부채 비율은 비교그룹보다 조금 높은 상황입니다. 현재 HK이노엔의 공모가는 고평가라고 말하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구주 매출 및 공모자금 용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공모에서 기존 주주들의 주식이 매각되는 구주 매출이 42.86%가 있습니다. 구주 매출 대상을 보면 최대 주주의 매출이 아닌 재무적 투자자들의 매출입니다. 상장 전 투자했던 투자자들이 상장을 통해 일부 주식을 매각하여 현금화시키는 것입니다. 수수료와 구주 매출 자금을 제외한 3,349억 원이 회사를 위해 사용이 됩니다. 운영자금으로 절반에 가까운 1,651억 원이 사용이 되고 상당수가 K캡의 해외 시장 진출에 사용이 됩니다. 국내에서만 매출이 발생하고 있는 K캡을 미국과 일본에서 임상을 진행하여 해외 시장에 진출을 하려는 것입니다. 임상이 성공적으로 진행이 된다면 투자 금액보다 더 많은 이익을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한국콜마가 CJ헬스케어였던 HK이노엔을 인수하는 과정에서 6천억 원의 부채를 사용하였습니다. 이번 공모자금 중 1,489억 원은 인수자금을 일부 상환하는 데 사용이 됩니다. HK이노엔이 영업이익 대비 순이익이 적은 이유 중 하나가 금융비용이 크기 때문입니다. 상장을 통해 채무를 일부 상환하면 부채 비율은 낮아지고 이자 비용이 줄어들어 순이익이 늘어나는데 기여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유통금액이 비슷한 상장 종목의 성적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HK이노엔의 상장일 추정 유통가능 금액은 솔루엠과 프레스티지 바이오파마와 비슷한 수준입니다. 솔루엠은 공모주주보다 기존 주주들의 물량이 많았고 프레스티지 바이오파마는 대부분이 공모주주들이었습니다. 솔루엠은 시초가 상한가를 기록하고 고가 기준 134%의 상승을 이끌어냈습니다. 프레스티지 바이오파마는 시초가 하한가로 시작하였고 고가 기준 공모가보다 15% 상승을 하였습니다. HK이노엔은 프레스티지 바이오파마보다 시가총액이 낮고 실제 매출과 영업이익을 발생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상장일 매각 가능한 기존 주주들의 물량이 아예 없기에 프레스티지 바이오파마보다는 좋은 성적을 낼 것으로 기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결론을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HK이노엔은 유가증권 시장 코스피 상장이 가능한 회사입니다. 그럼에도 빠른 상장을 위해 코스닥 시장에 상장하게 되었습니다. 장기적으로는 코스피로 이전 상장도 가능하고 현재 시가총액이 유지만 돼도 코스피 200에 가입도 가능합니다. 이 부분이 장점으로 발휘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기관 투자자들의 수요예측 결과는 의무보유 확약이 조금 낮아 아주 좋은 결과로 보기는 어렵습니다. 다만 공모주 청약이 몰려있는 상황을 감안하면 의무보유 확약을 길게 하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평소보다 의무보유 확약을 조금 높은 수준으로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HK이노엔은 컨디션, 헛개수와 같은 매출보다 의약 매출이 훨씬 높은 바이오 기업입니다. 현재 흑자를 내고 있으며 자체 개발 약품이 많아 영업이익률이 좋습니다. 다만 금융비용이 많아 순이익률은 상대적으로 낮지만 이번 공모를 통해 일부 부채를 상환하면 일정 부분 개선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HK이노엔의 가장 큰 기대주는 국내 30번째 신약인 K캡입니다. 아직 국내 매출만 있는 상황이지만 올해부터 미국 임상이 시작되고 내년 말부터 일본 임상이 시작될 예정입니다. 임상 결과가 좋게 나올 때마다 큰 폭의 주가 상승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구주 매출이 있지만 최대 주주가 아닌 재무적 투자자들의 일부 지분입니다. 상장일 공모주주들만 매도가 가능합니다. 의무보유 확약이 얼마만큼 배정되는지에 따라 상장일 유통 물량은 매우 큰 폭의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기관 투자자들의 의무보유 확약이 평균 이상으로 배정되기를 기원합니다. HK이노엔은 8월 9일 상장을 합니다. HK이노엔 전후로 대형 IPO인 카카오뱅크와 크래프톤이 상장을 합니다. 이렇게 상장일 전후로 대형 IPO에 상장이 있는 것이 변수가 될 수 있습니다. 대형 IPO의 성적에 따라 분위기가 달라질 수 있지만 HK이노엔은 이미 수익을 내고 있는 기업이고 K캡 및 다른 의약품들의 임상 결과를 기다릴 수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시가총액이 높아 상장의 유통 물량이 많은 단점이 있지만 이 정도면 단점보단 장점이 커 보이는 청약인 것 같습니다. 이 영상은 투자 권유가 아니며 투자는 오롯이 투자자의 판단으로 이루어져야 합니다. 혹시 영상에 잘못된 점, 보충이 필요한 점은 채널의 커뮤니티 게시판이나 영상 고정 댓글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봐주셔서 고맙습니다.